구십 년도에 이제 시월에 임관을 해서 해병대 생활 이제 삼십삼 년을 하고 해병대 사령부 본부대대 주임원사 이영길입니다.
주임원사님 수색대 출신이시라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수색대를 받고 팔 년 정도 수색부대에서 근무를 한 것 같습니다.
이정구 소대장을 교육시키셨다고.
로보캅, 뭐 레전드, 교관과 교육생으로 이제 만났는데 정말 뭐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 필승!
저는 지금 경기도 화성시에 있는 해병대사령부 독신자 숙소 앞에 나와 있습니다. 군금해 이번 시간 주인공은 삼십삼 년 넘게 해병대에 몸담고 있는 군인입니다. 해병대 수색대 출신으로 지금은 해병대사령부 본부대대에서 주임원사로 마지막 임무에 매진하고 있는 이영길 원사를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임원사님. 잘 지내셨어요?
네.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네. 네.
주임원사님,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간단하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필승! 네, 저는 해병대 사령부 본부대대 주임원사 이영길입니다. 구십 년도에 이제 시월에 임관을 해서 해병대 생활 이제 삼십삼 년을 하고 이제 내년에 이십오 년도에 이제 전역을 앞두고 있는데요. 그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드리게 돼서 정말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니, 지금 아직 다섯 시도 안 되는데 이렇게 일찍 출근하세요?
네. 일찍 출근하는 건 아니고요.
네.
전방에 계신 분들은 저보다 더 일찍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 여기가 독신자 숙소예요?
네. 네네. 여기가 이제 우리 이제 실질적인 우리 이제 이제 관산 지역인데 이 지역도 저희 부대가 다 관리하는 시설물입니다.
네.
저희 부대장님도 같이 이제, 예, 같이 같은 공간에서 이제 같이 있습니다.
네. 같은, 같은,
옆방에 이제, 예, 배정을 그렇게 했더라고요.
아, 네.
예, 소통 잘하라고 일부러 그렇게 저기 부대에서 배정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 그러면 부대까지는 여기서 얼마나 걸리나요?
음, 약 한 십 분 안쪽인데요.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네네.
네, 가시죠.
네.
네. 제가 이제 기상은 통상 공네 시 삼십 분에 이제 기상을 해서 숙소에서 한 네 시 오십 분쯤에 이제 출근을 합니다. 출근을 하면 위병소 통과를 다섯 시 전후로 이제 통과를 해서 어, 수고해라.
서
음. 어, 지휘통제실에 이제 최초로 방문을 해서 야간 특이사항에 대해서 이제 보고를 받고. 야간에 특이사항이 있었어?
특이사항 없습니다.
조리병은?
올라갔습니다.
아, 목욕탕 관리병 같이 올라가고?
예, 예, 맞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수고했어. 한번, 어, 순찰 돌고 올게. 새벽을 여는 그런 우리 대원들이 있습니다. 주임원사보다 더 먼저 일찍 일어나서 먼저 일을 하는 거죠, 우리 대원들이. 그러한 현장에 가서 살펴보면서 하루 일과를 시작을 합니다.
어, 성주야.
필승!
어, 어, 이상 없지?
이상 없습니다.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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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았어. 고생한다.
감사합니다.
어, 어.
필승!
누군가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항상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이제 간부식당이거든요. 네. 그래서 최근에 또 뭐 식중독 같은 거에 이제 좀 관심이 많아서. 네네네. 대원들 이제 교육하고, 그다음에 여기 항상 또 막 가스하고 또 뭐 기름 또 고온으로 이제 튀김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이제 또 위험에 노출이 많이 돼 있는데, 그거 다 이제 한번 관리하고 또 격려하고, 예, 예. 그렇게 하고 있죠. 어, 어, 어. 그래. 손 조심해. 어, 손, 손 조심하고, 그래. 화로 항상 조심하고, 불, 불 좀 줄여야 되겠다. 예. 어, 고생한다. 어, 칼 조심하고. 가끔 가다가 뭐 급하게 할 때에는 손도 이제 베고 이제 뭐 그런 대원들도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안전사고 나지 않게, 예, 대원들 이제 교육하고 강조하고 반복적으로 계속 해야죠.
사소하게라도 좀 다치면 마음이 많이 안 좋으시겠어요?
네. 네네. 뭐 가장 중요한 건 뭐 본인이, 어, 일단 불편하고요. 어, 또 부모님한테도 또 미안하고, 대원들한테 또 고맙게도 생각하고. 예. 근데 뭐 누군가는 해야 되니까. 네, 누군가는 해야 되고. 예. 나름대로 뭐 책임감, 뭐 사명감을 가지고 뭐 간부 못지않게 우리 대원들도 그렇게 이제 군, 군 생활에 임하고 있습니다.
들어와서 처음에 아까 말한 대로 쓰는 거야.
대장님하고.
여기 딱 여기 딱 가볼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네, 오늘 전역하는 해병 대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휘관한테 신고하고 그 전역식 행사를, 예, 시작하게 됩니다.
들어왔습니까? 인상입니다. 들어있습니다. 필승! 지금부터 병 천이백팔십구 기 전역 신고를 시작하겠습니다. 대장께 대한 경례.
대대장께 대하여 경례! 필승! 바로!
상장 제이십사 다시 팔십오 호 군악중대 병장 서태원. 이 사람은 투철한 군인정신과 왕성한 책임감으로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수행하여 왔으며 추후 사회일원으로서의 앞날을 기원하며 상장을 수여함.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오일 해병대사령부 본부대장 해병중령 이승훈.
그래, 고생했다. 병장 서태원 충성하겠습니다. 충성 잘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그래, 고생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 오케이. 응.
인사, 인사상병님 바로 저 재입대 지원서.
네, 받아놓겠습니다.
아까 마치 재입대
따라.
이렇게 전역자가 나오면 이렇게 전역 행사를 항상 만들어 주시나요?
음. 예, 뭐 예전에는 우리 이 주에 한 번씩 있었지만 지금 이제 해병들이 한 달에 한 번씩 전역을 해서 주임원사 어, 배석해서 같이 하고 상장을 또 뭐 작은아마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기억이 될 수 있도록 그런 행사를 매달 하고 있습니다.
아쉽기도 하고 좀 정이 들으셨을 텐데.
어, 많이 아쉽죠. 아쉬운 감도 있지만 또 이제 새롭게 들어오는 신병들이 있기 때문에 그 인원들을 잘 교육해서 우리 해병대가 명목을 이어가고 임무를 하는데 이상 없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주임원사님 수색대 출신이시라고.
저는 천구백구십오 년에 포항에서 수색교육을 받고 포항하고 이제 백령도에서 팔 년 정도 수색부대에서 근무를 한 것 같습니다.
수색교육 그 굉장히 강도 높기로 잘 알려져 있잖아요.
어, 쉴 틈을 안 주니까 생각할 여유도 없어서 이게 뭐 힘들다, 뭐 쉽다 그런 생각할 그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정신없이 지나가지 않았나 이렇게 뭐 생각을 하고요.
예전에 좀 시궁창 같은 데 가서 적응훈련도 하고
네, 저 있을 때는 죽도 그 시궁창이라고 하죠. 이제 거기서 이제 극기하는 거죠. 예, 안 좋은 환경 경험을 한번 해보고 낮은 포복, 예, 뭐 기동하고 뭐 환경이 정말 역겹죠. 근데 그것도 사실 뭐, 어, 경험이니까 그것도 극복해야 되는 환경이고, 예, 작전 환경이 뭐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런 환경을 사전에 이제 경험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교관 임무 수행하실 때 이정구 소대장을 교육시키셨다고.
뭐 해병대 뭐 로보캅, 뭐 레전드, 어, 그런 수식어가 많이 붙는 후배 부사관인데, 어, 그 당시 교관과 교육생으로 이제 만났는데 간부 교육생으로 정말 훌륭하게 잘했다라고 하고 뭐 지금 기억하고 있습니다. 항상 솔선수범하고 뭐 체력도 강했고 항상 리더십도 있고, 어, 정말 훌륭한 뭐 후배 부사관입니다.
주임원사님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네, 오늘 육이오 맞이해서, 예, 육이오 맞이 뭐 상기 결의대회 이제 행사를 하는데 대장님 모시고 이제 제가 또 같이 참석해야죠. 주임원사입니다. 예, 대장님 저 예, 행사 준비 다 됐습니다. 예, 가시죠. 네.
지금부터 육이오 전쟁 상기 결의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탱크에 대한 경례.
대장께래요. 필승! 결! 이! 나는 선배 해병이 목숨 바쳐 지킨 대한민국 내가 최선봉에서 사수하겠다. 하나, 나는 적이 도발 시 현장에서 무자비하게 응징하겠다. 응징하겠다.
응징할까? 대리자 대위
절대 육이오 같은 일들이 다시 일어나서는 안 될 것이고, 만약 동일한 일이 일어나더라도 군복 입은 우리들은 최선봉에서 적을 무찌를 수 있는 그런 직강급 정신을 가져주기를 바랍니다. 자, 행군 실시!
응급 실시. 필승!
이제 어떤 행사인가요?
아, 오늘은 그 육이오 상기 칠십사 주년을 맞이해서 결의대회를 하고 전술무장 행군을 통해서 전투의지를 고양시키고 선배 해병들의 넋을 기리는 그런 행사입니다. 육이오나 연평도 포격전이나 뭐 이런 그 중요한 날에는 대대 전체가 대대 전술무장 행군을 하고 있습니다.
같이 걸으시나요? 아니면 주임원사도 같이 걸으세요?
네, 저도 당연히 갑니다.
네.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어, 어.
가장 네.
바늘과 실이 함께 가야죠. 아빠, 엄마 같이 갑니다.
만일 저기 도발하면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어, 단호히 응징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망설임 없이 해야죠. 네. 어, 자신 있습니다, 저희들은. 네. 뭐 저희들뿐만 아니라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군이 동일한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주임원사님 지금 누구 기다리시는 거예요?
아, 네. 지금 군악대하고 의장대 공연 마치고 이제 들어오는 건 이제 대원들 수고했다라고 이제 환영해 주려고 이제 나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군악의장대가 항상 휴일에도 항상 행사 지원을 나가고요. 실질적으로 그 친구들은 어, 휴일에는 거의 쉬는 시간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좀 상당히 열악합니다. 네. 아이고, 수고했습니다. <laughs> 어, 수고했어. 어. 뭐. 그래, 그래, 그래. 수고했어. 어. 더운데 수고했다. 어, 수고했어. 어, 수고했어. 어, 가자.
지금 이렇게 행사 마치고 왔는데 또 오자마자 또 바로 한번 연습을 하는 건가요?
네. 간단히 이제 정리하고, 어, 부족한 부분, 뭐 행사에서 혹시 뭐 식별된 뭐 부족한 부분이라든지 그런 건 이제 바로 이제 뭐 연습을 한번 하고, 군악의장대 항상 뭐 그렇게 또 하고 있습니다. 네. 위치, 원래.
엠원 개런드를
저희 병기는 엠원 개런드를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육해 공군 해병대에서 해병대만 유일하게 육 킬로그램에 달하는 그 병기를 사용을 하고 있고, 많이 무겁다 보니까 돌리는데 좀 제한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병기를 쓰는 거에 대해서 해병대원들이 자부심이 엄청나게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아니, 이 총기가 우리 대원이 들었을 때 그렇게 큰지 몰랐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크네요, 총기가.
예, 네, 예, 맞습니다.
무게가 몇 킬로 나간다고요?
이게 약 육 킬로그램 달하고 있습니다.
와.
피디님 한번 체험 한번 해보십시오.
아니, 이거 제가 이거
네. 예, 군대 생활할 때 했던 그 소총한 거하고 무게가 많이 틀리죠.
무겁네. 네. 근데 진짜 진짜 무거워요.
찔리, 찔리는 경우도 있고.
와. 이걸 어떻게 한 손으로 하고서 돌리지? 네. 와.
잠깐 들었는데 지금 얼굴 빨개졌어요.
예, 예. 땀나, 땀나는데 잠깐 들었는데. 네. 우리 해병대 의장대의 그 자부심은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어, 자부심은 일단 대한민국 최고라는 점과 그리고 빨간 명찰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휴일에도 뭐 아니면 일과가 끝나고 저녁 시간이라도 어 본인들이 이제 미숙한 기량 향상시키려고 스스로 뭐 지시하지 않아도 스스로 나와서 이제 연습을 하거든요. 대원들이지만 그런 뭐 책임감, 사명감으로 이제 실천하는 그런 마인드가 있습니다.
해병대 어, 의장중대 수준은 어느 정도인가요?
제가 뭐 개인적으로 판단을 해보면 뭐 국내 일 위가 아니라 세계 일 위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 의장대 페스티벌 가더라도 항상 돋보이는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주임원사님 지금까지 이사 몇 번 다니셨어요?
어, 근무지가 포항 교육단에서도 같이 이제 근무를 했었고, 김포는 뭐 두 번 근무했고요. 서북도서 백령도 두 번, 연평도 한 번, 계룡대, 국방부, 사령부 어, 이렇게 이제 뭐 다녔던 것 같습니다. 주말 부부, 월말 부부, 뭐 분기에 뭐 휴가 갔을 때 한번 가족들 보고 그러한 부분이 좀 있습니다. 모든 군인이 뭐 어차피 다 그러겠죠. 네네. 지금 앞으로 제가 이제 군대 생활 일 년 정도 남았는데 지금보다 더 열심히 어, 국방에 전념해서 어, 국민 여러분 응원에 보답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필승!